예, 우리 흑선이 대박이자균 들어와. 안돼, 들어와. 들어와, 황산. 옳지, 우리 황산이는 애들 안 괴롭히지. 황산이 여기 나와버릇하면 안 된다. 큰일 난다. 니네 들어와, 들어와. 옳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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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자꾸 저기에서 또 무서운 무서운 애만. 야, 거기 또, 또 완전히 여기 다 뚫어놨습니다. 우리 흑선이가. 아이고, 구멍을 애들 다 들락날락거리게 만들어놨네. 큰일 났다 이거. 아, 야, 거기 그러다 물린다. 큰일 난다. 예. 아이고, 너는 너는 암컷? 하면서 봐. 아이고, 아이고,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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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암컷, 암컷, 암컷. 암컷, 느리끼리구나. 느리끼리 암컷. 들어와. 아, 위험하다, 니네. 엄마가 위험해, 이놈들. 들어와. 아유, 다 나와. 큰일 났네. 이제 얘네 나와버릇하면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안 들어갈 텐데. 흑선아, 왜 이렇게 해놔가지고 애들 큰일 나. 물려. 아유, 너 겁난다. 옳지, 옳지. <laughs> 황산, 황산, 황산. 흑수커, 오르쿠스커, 오르쿠스커. 저리 가. 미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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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오르쿠스커. 오르, 자, 흑구 암컷 제 하나 남았습니다. 흑구 암컷 남았습니다. 황구 암컷은 횡성으로 가고, 백구 수컷은 저기 어디더라? 아, 평택 있는데 어디로 그쪽으로 가고, 에. 흑구 암컷 하나 남아 있습니다. 흑구 암컷. 아이, 미다리야, 미다리. 아이고, 이뻐. 미다리. 흑구 암컷 한 마리 남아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은 연락 주세요. 예. 다 갈 데가 정해졌고, 흑구 암컷 한 마리 남아 있습니다. 아이고, 누워서 엄마 젖 먹느라고. 엄마는 젖 안 주려고 여기 그냥 땅굴 파고 계속 나오고. 아이고 참. 이것도 그냥 하도 망가뜨려서 하나 더 떼놨는데, 이거 이것도 완전 이것도 끊어놨네. 하나 손, 손 하나 끊어놨네 저거. 아이고 참 이거.
우리 흑선이는 아주 꼭 나와야지 아주. 어? 나와야 식성이 풀리지 아주. 음. 예, 우리 강아지 아빠는 예, 늑대진도 삼 대. 늑대 피가 들어간 우리 삼 대 대박이. 예, 대박이 풀어줄게. 너, 너는 강아지 안 물지? 네 자식이니까 뭐 안 돼. 네 자식이니까 안 물겠지. 우리 대박이는 착해서. 여기 밖에 있는 애들은 다 착해서 강아지들 안 건드립니다. 요주 인물이 노선이, 진주, 태자 그 세 마리만, 예, 세 마리만 좀 조심하면은 다른 애들은 뭐 강아지들 안 건드리는데. 누구야? 누가 못 들어가? 막혔어? <laughs> 예. 아이고, 아주 이쁩니다. 우리 예, 늑대 피가 들어간 애들이라 확실히 빠르네요. 얘네들이 확실히 빠르, 빠릅니다. 쟤네들 노선이가 난 애들이랑 진주가 난 애들이 사 일 늦는데, 사 일. 얘들 사 일 차이보다도 얘네들은 더, 예, 빨리 돌아다니고 빨리 저기 하네요. 예. 예, 황구 암컷은 횡성으로 갑니다. 횡성, 횡성으로 가고, 예, 흑구 암컷 하나 남았습니다. 백구 수컷은 어디, 저기 어딘가 평택 옆에 어디, 어, 거기로 가고, 예, 흑선아, 대박이는 어디 갔어? 나와서. 아, 대박이는 어디 갔어? 똥 싸러 갔어? 어, 거기 있구나, 대박이. 대박! 뭐해? 대박! 대박! 강아지 아빠는 저 대박입니다. 엄마는 흑선이, 흑구 흑선이. 안 돼! 저리가 저리가. 우리 백만 한 번씩 왕 한 번 한다. 무섭게 한다. 헤헤헤, 대박이가 지 아들, 지 딸, 지 자식, 지 자식. 냄새 맡네요. 여기 가까이 오면 안 돼. 얘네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이제 겁없이 이러다가 물리는데. 예, 영상은 안 돼. 저리가 백만. 백마가 또 한 번씩 왕 하고.
예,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